아니, 삼십일 조나 투자를 했는데 이렇게 뒤통수를 치나? 분위기가 그렇게 좋다더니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최근에 현대차와 트럼프의 관세 관련 소식을 보면서 대부분이 이런 반응이셨을 겁니다. 국내에서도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죠. 트럼프가 현대차한테 거의 뭐 사랑에 빠진 것처럼 언론에서 표현이 되고는 했는데 이 소식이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현대차도 결국 똑같이 관세를 부과한다, 관세 부메랑이다 이런 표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은데 사실 이건 자동차 업계를 해석하는 시각만으로는 이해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미국 정치 상황과 트럼프의 성향도 같이 이해하면 현재 이 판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 앞으로의 해결책은 뭔지 이런 게 모두 보인다고 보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최근까지 현대차와 트럼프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다가 갑자기 뒤통수를 세게 맞은 이유, 그리고 이게 현대차한테는 정말 안 좋은 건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 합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 크게 보면 전개가 어떤가요? 트럼프 정부가 외국산 자동차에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붙인다고 발표했다가 현대차그룹 정의선 회장이 미국에 삼십일조 원 규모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발표했고 이것 때문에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트럼프는 정의선 회장을 볼 때마다 웃음이 떠나가질 않았고 이런 모습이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어떻게 분석을 했냐, 아, 현대차는 관세 부과 대상에서 빠지겠구나, 현대차는 면제구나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관세 면세 혜택을 즉각적으로 받지 못했고 현대차그룹도 다른 기업들하고 똑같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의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이게 지금까지의 상황인데 왜 이렇게 됐는지를 이해하려면 일단 각 주체마다 어떤 이익과 생각이 있고 무엇보다 미국 정치 상황과 트럼프 성향을 잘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순서대로 보면 우선 왜 하필 현대차가 대상이었냐, 이걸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자동차 시장 분석 시각이 필요한데 간단합니다. 현대차그룹은 어떤 종류의 차든 다 만들기 때문에 모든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미국 내 판매량도 꽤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전 세계적으로는 판매량 삼 위 기업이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컨대 포드가 주체였다면 내연기관차 시장에만 크게 영향을 줬을 거고요. 테슬라였다면 전기차 시장에만 영향을 줬을 거고 토요타였다면 내연기관차와 하이브리드차 시장에만 영향을 줬을 겁니다. 그런데 현대기아차는 내연기관차, 하이브리드차, 전기차 모든 종류가 준수하게 팔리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선 현대차그룹만 건들면 모든 자동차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좀 과격하게 표현하면 상대적으로 적은 기회 비용으로 모든 자동차 기업들한테 본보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여기서 따져봐야 할 건 현대차를 건든다고 해서 트럼프한테는 무슨 이익이 있냐는 거겠죠. 간단합니다. 트럼프를 이야기할 때 항상 했던 표현이 뭔가요? 철저한 비즈니스맨이란 거였죠. 실제로도 성공한 사업가일 뿐 아니라 국정 운영도 그렇게 하는 게 트럼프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말은 너무 유명하잖아요. 이건 현대차와의 거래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는 성과를 만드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성과는 또 미국 중심적이어야 합니다. 이 성과를 위해 쓰는 가장 대표적인 수단이 관세와 관세 면제입니다. 여기서 관세는 위협 수단이고요. 면제는 거래 수단인 거죠. 관세로 먼저 위협을 하고 너네 이걸 따르면 면제해줄게 이렇게 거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세 부과와 면제를 선의나 외교적 배려로 쓰는 게 아니고요. 정치적 경제적 성과를 실현시켜주는 상대한테 일종의 보상을 해주는 수단으로 활용하는 거죠. 이건 트럼프가 이번 현대차그룹 거래와 관련해서 했던 말들만 봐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현대는 미국에서 철강을 생산하고 미국에서 자동차를 생산하게 되며 그 결과 관세를 지불할 필요가 없다. 이건 이제 현대차가 미국 내에서 생산을 확대하면 관세 부과를 피할 수 있다는 걸 강조한 거고요. 이 투자는 관세가 매우 강력하게 작용한다는 명백한 증거다. 이건 이제 자신의 관세 정책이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고 일종의 과시를 한 겁니다. 만약 인허가 문제로 어려움이 생기면 나를 찾아오라. 내가 바로 해결해주겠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대차그룹을 내가 적극적으로 밀어주겠다. 무슨 일이 생기면 나한테 와라. 여기서도 보면 자기 자신을 엄청나게 강조하고 이 거래가 성공할 수 있었던 공을 자신한테 돌리는 발언입니다. 원래 이런 말을 굉장히 능숙하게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여기서 좀 더 생각을 확장해 보면 뭐냐, 미국 내 정치 상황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내가 바로 미국의 일자리를 만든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치적 자산이 트럼프한테 확보되는 건데, 실제로 트럼프가 재임 내내 강조했던 게 뭔가요? 미국 제조업의 부활과 일자리 창출이죠. 현대차는 이 공약을 증명하는 수단인 거고, 동시에 비즈니스에 특화된 대통령이라는 이미지도 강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야, 관세 정책이 효과가 없다고, 폭력적이라고, 그런데 결과는 어떻지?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현대차가 대규모로 투자하는 지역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지아, 루이지애나, 앨라배마 이렇게 세 지역이 대표적이죠. 이 지역들의 성향이 어떻냐? 대체적으로 보수 성향이 짙은 지역입니다. 즉 보수 성향이 강한 지역에 외국 기업이 삼십일조 원이나 되는 투자를 한대요. 그럼 이 지역에서 주민, 지역구 정치인 모두가 트럼프한테 우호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현대차한테는 대체 무슨 이익이 있냐? 간단하죠. 이렇게 정치적 자산을 쌓아준 대가로 트럼프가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혹여 그렇지 않더라도 미국 생산기지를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면서 미국 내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게 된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이 대목에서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머스크랑 붙어 다니더니 왜 하필 테슬라가 아니고 현대차야? 이런 건데요. 이것도 사실 비즈니스적 해석과 정치적 해석을 섞어보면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철저하게 트럼프 입장에서만 생각해보면 되는데요. 일단 테슬라는 굳이 뭘 건드리지 않아도 미국 내에서 큰 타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건드릴 필요가 지금으로서는 없다. 이게 전제고요. 좀 더 나아가 보면 트럼프 입장에선 테슬라보단 현대차가 리스크가 더 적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동시에 기회 비용도 더 적고요. 뭔 말이냐? 우선 정치적 리스크가 적습니다. 머스크의 발언이 미국인들을 화나게 한다거나 자녀들의 젠더 이슈라던가 이런 게 현대차한테는 없죠. 사업적 시각은 뭐냐? 전기차가 미래든 아니든 어쨌든 더 많은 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건 내연기관차 쪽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건 그냥 데이터만 봐도 아직까지는 전기차보다 내연기관차 시장이 압도적으로 큰 게 사실이고, 이미 많이 팔리고 있는 내연기관차 시장을 공략하면 기회 비용도 훨씬 적습니다. 적어도 사 년짜리 대통령한테는 그렇습니다. 전기차는 이것저것 개발도 필요하고 혁신이다 뭐다 해서 뭐 할 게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하이브리드 차나 내연기관차는 일단 공장만 늘리면 되거든요. 여기서 좀 더 확장을 해보면 이 말은 결국 내연기관차 쪽을 두드리는 게 좀 더 많은 기업들한테 자극이 된다는 겁니다. 전기차 쪽은 해봤자 테슬라나 중국 브랜드 정도입니다. 그런데 내연기관차는 현대차만 건드려도 아시아, 유럽, 미국 모든 국적의 브랜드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미 미국에 투자를 했거나 공장을 지었거나 앞으로도 투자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 대부분이 전기차 시장에서 이렇다 할 성과를 못 내고 있잖아요. 즉 트럼프 입장에선 더 적은 기회 비용으로 더 확실하고 규모가 큰 미국 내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는 수단이 테슬라보단 현대차 그룹인 거고, 중국을 비롯한 정치적 리스크도 전기차보단 내연기관차 쪽이 더 적잖아요. 꽤 많은 전기차 회사들이 중국산 배터리를 쓰니까요. 그래서 현대차 그룹을 첫 타자로 삼은 게 아닌가 싶은 겁니다. 내연기관차, 하이브리드차, 전기차 모든 분야에서 공격과 수비가 가능하고 이런 기업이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해요. 트럼프는 이걸 또 대대적으로 밀어줘요. 그럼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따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정치 외교적 시각으로 본다면 굉장히 시나리오가 잘 짜여진 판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그렇다고 트럼프가 전기차를 버리냐? 절대 아니죠. 이것도 그냥 앞에서 말한 시각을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전기차 시장도 마찬가지로 또 다른 사업 수단이고요. 앞으로 전기차를 미래라 생각하고 투자하는 주도 분명 있을 거고 이런 사업을 미국에서 하고 싶어하는 글로벌 제조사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도 버릴 일이 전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가 강조한 에이아이는 특히나 전기차랑 접목시키기 좋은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한창 선거 기간에 전기차를 가지고 막말을 했던 거, 반대편에 있는 바이든을 공격하기 위한 정치적 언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까지가 이제 트럼프의 국정 운영 방식, 성향, 그리고 지금까지 있었던 현대차와 관세 관련 배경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잘 짜여진 판이 왜 얼마 안 가 깨지게 됐냐? 이게 지금은 또 이슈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판이 깨진 거라고 해석하긴 이르다 봅니다. 오히려 트럼프 입장에선 잘 짜여진 판이 연장선으로 가고 있다고 해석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현대차한테 불이익만 있냐? 그런 것도 꼭 아니거든요. 자, 최근에 나오고 있는 말이 뭐냐? 현대차가 뒤통수를 맞았다, 관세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다, 뭐 이런 겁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앞에서 말한 것처럼 현대차그룹이 삼십일조 원 규모의 미국 투자 계획을 발표했어요. 그런데 결국 얼마 안 가서 미국 정부가 기대하는 반대로 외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부과하기로 결정하면서 현대차는 면세 대상이 안 된 거죠. 현대차도 결국 미국으로 수출하는 차는 모두 관세 이십오 퍼센트가 붙게 된 건데 이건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냐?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보면 됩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앞에서 말한 잘 짜여진 판이 연장선으로 가기 위해서 현대차를 잘 활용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연장선으로 가기 위한 전략이 대체 뭐냐? 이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현대차를 미끼로 쓰는 전략입니다. 무슨 말이냐? 현대차처럼 미국에서 잘 팔리면서 미국 시장이 중요한 자동차 기업들이 현대차와 비슷하거나 그 이상으로 투자를 하지 않으면 관세를 계속해서 부과할 거란 신호를 주는 거죠. 현대차도 어쨌든 이번 조치로 미국 내 생산 차종을 더 늘리게 되는 거잖아요. 이것만으로 미국 입장에선 큰 성과이기 때문에 이런 성과를 다른 기업들도 내야 한다는 일종의 미끼를 현대차를 활용해 던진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건 뭐냐? 현대차 자체를 압박하려는 전략일 수 있습니다. 다른 기업은 모르겠고 이왕 투자하기로 했으면 화끈하게 더 투자하란 거죠. 삼십일조 원 규모까지는 아니더라도 미국 내에서 판매하는 차들은 전량 미국에서 생산하라는 신호일 수도 있고 부품 공장을 더 지을 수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끼와 압박 두 가지 전략이 모두 들어간 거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현대차 입장에선 어떤 해결책이 있냐? 이것도 뭐 있는 그대로죠. 미국 현지 생산 모델을 더 늘리는 게 가장 현실적인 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차피 미국에서 잘 팔리는 모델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잘 팔리는 모델들을 전량 미국 내에서 생산하고 판매하는 전략이 가장 베스트일 겁니다. 시장 경쟁력을 높이는 것도 그렇지만 앞으로 또 언제 있을지 모르는 관세 리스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이게 가장 좋은 수단일 겁니다. 즉 미국 입장에선 현대기아차 공장이 더 들어서거나 생산 모델이 늘어나면서 앞에서 말한 미끼 전략과 압박 전략 모두가 통하게 이끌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그래서 이걸 마냥 뒤통수라고 볼 수 있냐는 건데 굳이 이렇게만 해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선 현란한 기업 압박 전략과 당근 전략이 제대로 통한 케이스라고 보고요. 현대차 입장에선 이런 전략 속에서 방어를 잘한 거라고 보는 거죠. 장기적으로는 현지 생산 판매가 늘어나는 계기가 된 거기도 하고 이렇게 되면 수요 대응이나 가격 경쟁력을 갖추기도 좋아지는 거라서 길게 본다면 트럼프가 말하는 윈윈 딜을 양쪽이 성사시킨 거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물론 이후에 관세 면세를 받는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지금까지 그려져온 판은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